안녕하세요. 명지전자 도원텍 경기남부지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요즘 빈번하게 일어나는 어린이 보호 차량의 어린이 차량 내 갇힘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 어린이 갇힘 사고 예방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어린이들을 안전하게 귀가시킨 후 운행을 마친 어린이 보호 차량의 시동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요? 차량의 RPM 상태를 보니 시동이 그대로 걸려있네요. 분명히 차량 키가 없는데 어찌된 일일까요? 이 차량의 경우 도원텍 어린이 하차 확인 장치 해피아이가 장착되어 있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도원텍 어린이 하차 확인 장치 해피아이를 장착한 어린이 보호 차량은 시동을 끄기 위해서는 차량의 가장 뒷자리로 이동을 해야 시동을 끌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뒷자리에 탑승한 어린이나 노약자분들의 승차 및 하차 여부를 완벽하게 확인한 후 차량의 시동을 끌 수 있도록 도원텍 어린이 하차 확인 장치 해피아이가 차량의 시스템을 제어하기 때문입니다. 바쁘게 운행하시다 보면 순간적으로 뒷자리 탑승자 점검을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뒷자리에 장착된 도원텍 어린이 하차 확인 장치 해피아이를 동작하지 않으면 시동이 절대 꺼지지 않으므로 뒷자리 탑승자를 확인 후 운행을 마치실 수 있습니다. 어린이나 학생 노약자 분들의 안전과 나의 소중한 가족의 행복을 위해 도원텍 어린이 하차 확인 장치 해피아이는 제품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어린이 보호 차량 연합이나 협회, 학원, 학교, 개인이나 단체 등 공동구매 문의 환영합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명지전자 도원텍 031-454-5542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